망막박리란 망막이 박리되어 시력을 잃게 되는 병입니다. 안과에서 되도록 빨리 수술해야 하는 응급질환 중에 하나이지요. 어느 날 날파리가 날아다니는 비문증이 심해집니다. 한쪽 끝부터 검은 커튼이 내려옵니다. 시야를 가리게 됩니다. 점점 깜깜해지는 무서운 일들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무서운 망막박리의 가장 큰 원인이 근시입니다. 왜 근시가 망막박리로까지 이어지게 될까요? 근시는 눈이 앞뒤로 자라게 되는 질병입니다. 원래는 축구공처럼 사방으로 균일하게 자라야 하는데요. 어떤 이유로 눈이 앞뒤로만 길게 자라게 됩니다. 마치 럭비공처럼요. 눈의 벽에 해당하는 공막이 앞뒤로 길게 자라는 동안 벽지에 해당하는 망막은 벽에 붙어있는 접착력이 약해지게 됩니다. 약해진 망막이라는 벽지는 벽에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망막박리가 생기는 것이지요. 망막이 멀쩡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망막박리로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전조 증상이 있어요. 주변부 망막의 변성이 먼저 옵니다. 이러한 근시성 주변부 망막 변성을 미리 알게 되면 망막박리라는 재앙을 막을 수 있어요. 예방적으로 레이저 치료를 하면 되니까요. 망막박리의 시작점인 주변부 망막 변성을 레이저로 광응고시켜서 단단하게 만들면 됩니다. 근시 환자들, 특히 육 디옵터 이상의 고도근시 환자들이 일 년에 한 번 정도 망막 검사를 받았으면 하는 이유예요.